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입니다. 목요일. 여기 지금 한남동에 가려고 육 호선 한강진역에 지금 내렸어요. 어, 지금 이 번 출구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출구로 나가면은 그 한남동 집회 현장을 갈 수 있습니다. 이 번 출구 블루스퀘어 쪽이네요, 방향이. 지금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 번 출구로 올라가는데, 여기 보니까 지금 뭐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는 사람도 많고 내려오는 사람도 많이 있네요. 어, 일단은 뭐 대부분이 뭐 태극기 들고 있고 이렇게 쭉 보니까 집회 현장 갔다 오는 분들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어, 씨씨피, 아우, 씨씨피는 저 중, 중동 그 저 베이징 공산당을 얘기합니다. 찐빵 따뜻해. 그래서 먹고 갈까? 이 번 출구로 나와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한강진역 어, 이 번 출구 앞인데요. 오늘 그 저 온도계를 보니까 지금 마이너스 구 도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십칠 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십칠 도입니다. 어이, 날이 차네요, 진짜. 어이, 날이 굉장히 찹니다. 어, 이분들이 전부 그 집회 현장에서 지금 나오는 분들 같아요. 어, 이 프래카드가 있는데, 그래도 범죄자 이재명의 나라는 안 된다. 전적으로 동의하는 현상이네요.
정말 절망 속에 빠져서 암담한 기분에 제가 뭘 해야 될까, 또 여기까지 오셨네요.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뭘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제가 이런 집회 같은 걸 나와본 적은 없죠. 저 우파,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우파였지만 이런 집회 같은 걸 나와본 적은 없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나 그 길을 잃은 그 심정에 그날 그날은 광화문에서도 안 했어요. 십이월 말에 그 대학원 앞에 거기서 하셨었는데 그거를 그거를 산에서 혼자서 같이 갈 수밖에 없어서 혼자서 산에서 찍었습니다. 그날 이 얘기 듣고 비가 비가 펑펑 쏟아지는데 비를 맞으면서 어, 넘어지고 눈물을 흘리고 막 처음부터 울면서 그리고 집회 나와서 연설하신 분들을 보면서 얘기를 듣고 있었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날 대통령께서 계엄을 하셨을 때 국회 말고도 그 선관위도 같이 그 들어가셨다는 말을 듣고 그게 너무나 정말 한국의 희망을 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사람들이 모여서 제가 토요일날 광화문에 갔는데 첫 번째 갔는데 그 넘어서
사람들이 다 내리거든. 아, 이게 케이비에스 카메라 지금 여기서 찍고 있네, 이거.
아, 대한민국은 아직 살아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게 다 윤석열 대통령 바뀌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모두 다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이 여기까지 제 얘기하고 이제 제가 어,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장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트럼프 대통령이 빨리 집권을 해서 대통령의 힘을 빌려서 우리가 정말 부정선거 세력들을 때려잡고 빨갱이 새끼들을 때려잡을 그 기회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 여기 나와서 일어서서 싸워야 합니다. 미국은, 미국은 당연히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하지만 미국의 원칙은 딱 하나입니다. 자기 스스로 돕는 데는 돕는다. 미국은 아프가니스탄도 국민들이 원하지 않으면 버리고 나와서 탈레반을 전쟁하도록 놔두는 그런 나라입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원하면
자, 애국동지들 애국하려고 줄 안 서면 안 되지. 줄 서면 안 돼. 줄 서면 안 돼. 자, 줄 서요, 줄 서. 줄 서면 안 돼. 자,
나라를 지키자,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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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족이 다 나왔어요. 가족이. 가족이 어, 다섯 분이 나오셨어요. 네. 아, 진짜. 와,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가족이, 따님, 아버님, 아, 딸들도 너무 이뻐. 막내 아들, 뭐, 한 가족이 나왔습니다. 한 가족이. 야, 대단해요, 대단해. 자, 아버님께서 서 계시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저는 말주변이 없는데요. 이런 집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관계자분들, 자원봉사들 모두 감사합니다. 강원도에서 왔습니다. 네, 저희, 아이, 저희 아이들이 이제 어제 방학을 했는데요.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노력하시고 계신 어르신들 이 열정과 이런 걸 좀 가르쳐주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Freedom is not free. 자, 저는 우리 젊은 청, 젊은 분들이 여기 나온다고 해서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기 목소리를 낼 때 진정한 자유는 지켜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짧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뒤에도 있어요.
탄핵 반대! 탄핵 각하! 윤석열 대통령님 힘내세요! 그리고 제가 저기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태극기 집회 다녔는데요. 진짜 청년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노래도 요즘 너무 좋아서 가끔씩 이렇게 노래도 가끔씩 틀어줬으면 좋겠어요. 배신자 밟아. 저희 밟아 틀면 춤출게요.
시작! 자, 밟아 해주세요, 밟아. 아, 한 가족이 밟시다, 밟아. 자, 밟자. 온 가족이 밟아, 버려, 밟아, 밟아.
보수에 숨어든 배신자들, 한 줄기 빛도 없는 정치판. 믿음은 깨지고 진실은 감춰 가면 뒤에 숨은 그들의 속삭임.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신자들. 가발 한동훈, 좌파 김상우, 안철수의 김한, 배현진의 거짓말. 우리는 그들을 저주해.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한지아의 과거는 누구도 몰라. 김예지의 눈빛은 공허만이 남아. 조경태의 사악함, 김태우의 속임수, 이 모든 것이 우리 마음을 찢어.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현진은 철새, 정성국의 이중성, 한동훈의 대머리, 김형동의 숨겨진 진실. 우리는 그들을 잊지 않을 거야. 이 어둠 속에서 우리는 반복해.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은 안철수의 배신도 그 어떤 거짓도 우리를 꺾지는 못해. 여기서 우리는 살아, 우린 일어설 거야. 다시는 무너지지 않아. 이 어둠 속에서도 진실을 외쳐. 배신자들 여기에 서있다. 한동훈, 배현진, 조경태, 안철수, 이 모든 이름은 우리의 기억 속에 낙인을 찍어 기억할 거야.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우리는 잊지 않을 거야. 배신자들 이름을 부르며 우리는 다시 일어설 거야. 끝까지 배신자를 기억할 거야. 배신자들, 우리가 믿었던 자들, 너희의 미소는 독이 묻은 칼날. 배현진, 한동훈의 저주 같은 말 끝까지 기억할 거야.
탄핵 무효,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이제 밟아 밟아로 이어가 주세요. 밟아. 좋습니다. 네. 저기 어르신들 내려가 주세요. 젊은 사람들 기회 주세요. 네. 내려가 주세요. 네. 젊은 분들이 기회를 갖고 연설할 수 있게 내려가 주세요. 네. 네. 존경합니다. 네. 나라 지키느라 고생하셨고 애국하느라 고생하셨는데 존경하지만 이 모임은 우리 이공삼공을 위한 모임입니다.
체포, 네.
네, 존경은 하지만 자리는 그들에게 주자! 그죠?
아, 뭐 물론 존경하고 사랑하고 아껴드리고 저희가 진짜 앞으로도 잘 모시겠습니다. 근데 연설은 나라 지키는 거는 이공삼공이 좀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세요. 이제. 그쵸? 그리고 지금 언론들이 저는 뭐 바빠서 기사도 제대로 못 봤는데 백골단? 무슨 백골단이 여기 어딨어? 우리는 진짜 애국자들 아닙니까? 그 몇몇이 그냥 백골단 만들어갖고 한 대여섯 명이 돌아다니는 거 가지고 기사를 다 도배를 하고 쌍놈의 새끼들. 그리고 우리가 집회하면서 쓰레기가 나오네. 아니, 편의점 앞에 당연히 쓰레기가 나오지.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안 그렇습니까? 근데 쓰레기 나오고 백골단 나오고 거지 같은 기사들은 엄청 나오면서 실제로 이 자리에 있는 청년의 목소리를 안 듣는 게 언론 쓰레기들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실수할까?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의 문제점이 있을까? 이런 것만 자꾸 이들의 진실한, 진실한 목소리.
사형! 문재인! 사형! 정청래를 외치면 정청래 사형해 주십시오. 정청래! 사형! 정청래! 사형!
우리 중학교 삼 학년 감사합니다. 혁명이야, 혁명. 사일구 때도 중학생들이 들고 일어났잖아요. 여기 중학생들이 방과 후에 엄청 오고 방학 때라고 지방에서도 오고 난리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 중학생보다 못한 민주당, 이 개자식들, 우리가 민주당을 타도하자! 타도하자! 찢어버리자! 찢어버리자, 그냥. 네, 다음 청년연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애국가 한창 부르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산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이리 버전하세.
여러분, 우리가 이겼습니다.
오늘도 대한의 땅 태극깃발 휘날리며 애국가 부르리. 찬란한 빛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는 자유대한 지키리. 대한의 태극깃발 나의 조국이여 영원하리. 우리의 자유 위해 하나로 하나로 우리 함께 나가자. 오, 나의 자유 대한 일어나라 대한민국 우리는 하나. 오, 나의 자유 대한 일어나라 대한민국 우리는 하나. 대한의 아들 태극깃발 휘날리며 자유대한 지키리. 대한의 태극깃발 나의 조국이여 영원하리. 우리의 자유 위에 하나로 하나로 우리 함께 나가자. 오, 나의 자유 대한 일어나라 대한민국 우리는 하나. 오, 나의 자유 대한 일어나라 대한민국 우리는 하나. 오, 나의 자유 대한 일어나라 대한민국 우리는 하나.
네, 태극기 시위하시죠. 노래 주세요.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네, 배드캐시 러빙유 음악 주세요. 머리 위로 높이 들고 방송 보수 실시 소리져 방송 필수.